요즘 날씨에는 진짜 이만한 게 없죠. 너무 맛있거든요. 자, 우선 물 준비하시고요. 자, 그리고 이 해물 육수팩 하나 넣어주시고, 자, 다시마입니다. 자, 다시마도 뭐 한 세네 장, 한 손바닥 크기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요. 자, 요걸로 육수를 내도록 할게요. 이게 없으신 분들은 그냥 조미료, 뭐 멸치 다시다, 소고기 다시다, 이런 걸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꼭 없다고 못하는 거 아니니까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. 자, 우선 이렇게 육수를 내는 동안에 밀가루 반죽을 해줘야죠. 자, 밀가루 중력분, 자, 종이컵으로 하나, 두 개. 자, 여기에 소금 하나, 둘, 한 세 꼬집, 그리고 식용유 한 스푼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. 자, 물 반 컵 정도 넣고, 자, 우선 한번 잘 섞어서 살짝 이렇게 살짝 뭉치게 만들어 주시고요. 자, 손으로 이렇게 잘 치대면서, 너무 단단한 느낌이다, 너무 되다 그러면은 물을 약간만 더 조금 추가하면서 뭉쳐줍니다. 물을 한꺼번에 너무 많이 넣게 되면 반죽이 너무 질어질 수 있고, 그러면 또 밀가루 또 넣게 되고 하면 이게 반복이 되면 양이 계속 늘어나니까 처음에 종이컵 한 반 컵 정도만 넣고 물을 조금씩 추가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반죽이 쫀득쫀득하면서도 손에 달라붙지 않게 밀가루 수제비 반죽을 해주세요. 쫄깃쫄깃 하려면은 잘 치대줘야죠. 이렇게 한 50번, 100번 치대주세요. 저는 한 100번 치댄 것 같네요. 자, 이제 키친타올에 물을 살짝 묻혀서 표면이 마르지 않게 해서 한 20-30분 정도 숙성을 시켜줍니다. 그동안에 재료 준비하시면 돼요. 자, 부재료로 양파 이렇게 한 반 개 정도 썰어 주시고, 대파 쫑쫑쫑쫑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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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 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. 호박, 애호박 약간. 그리고 청양고추. 자, 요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동안에 육수가 끓었습니다. 그러면 다시마 건져주시고, 자, 요 해물 육수, 뭐 멸치, 새우, 다시마 이런 거 들어가 있는데, 요건 더 끓여 주셔도 되고, 건지셔도 되고, 이렇게 빼주시고요. 자, 간을 해줘야죠. 우선 국간장 하나. 자, 그리고 이 멸치의 감칠맛을 좀 더 추가해주기 위해서 멸치액젓 하나, 둘. 맛술도 하나 넣어서 비린맛은 날려주고, 고춧가루 하나, 둘, 고추장 하나. 고추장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. 후추 톡톡톡톡, 다진 마늘 한 스푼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간 해주시고, 자, 이제 숙성시켰던 수제비 반죽 이렇게 쭉쭉쭉쭉 펼쳐서 얇게 얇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수제비를 넣을 때 손에 달라붙거나 잘 안된다 하면은 손에 물을 묻혀서 넣어주시면은 잘 뜯어지니까 중간중간에 손에 물을 묻히면서 해주시면 됩니다. 두껍게 넣지 마시고 얇게 얇게 반죽 딱 적당하게 잘 됐네. 이거 잘 하시는 분들은 뭐 손이 안 보이던데 그 정도까지는 안 되네요, 제가. 자, 이렇게 수제비 넣어주신 뒤에 준비해놨던 양파, 파, 호박 이렇게 같이 넣어주세요. 넣고 이렇게 중간중간 수제비가 바닥에 눌어붙지 않게 한 번씩 저어주면서 수제비가 익을 때까지 끓여주시면 됩니다. 수제비는 그래도 한 4분, 5분 정도 끓여야 속까지 부드럽게 다 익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여기에 감자 같은 거 넣어주셔도 너무 좋죠. 그리고 수제비가 끓는 동안 계란 하나 깨서 풀어서 준비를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푹 끓여주시면 맛있는 수제비, 얼큰한 수제비 다 됐고요. 여기에서 마지막에 계란을 싹 풀어주세요. 계란 꼭 풀어야 돼요. 그래야 진짜 맛있거든. 계란 포인트입니다. 포인트. 이렇게 쓱 해서 불 딱 꺼주시고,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자, 이렇게 딱 담아주시고, 김가루가 듬뿍 올라가고, 요거의 포인트는 무조건 깨입니다. 참깨를 한 스푼 듬뿍 해서 으깨요. 깨소금으로 고소하게 해서 다진 깨를 한 스푼 듬뿍 올려줍니다. 요게 포인트예요. 요렇게 올려줘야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아까 처음에 준비해놨던 청양고추, 파 이렇게 딱 올려주시고, 마지막에 참기름도 한 방울 톡. 자, 이렇게 만드시면은 아주 맛있는 참깨 수제비 다 됐습니다. 요거 드셔보시면은 깜짝 놀랍니다. 진짜 너무 맛있거든요. 요즘 날씨에는 진짜 이만한 게 없죠. 사실 제가 수제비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근데 이 얼큰한 수제비, 이거는 제가 또 못 참죠. 이거는 진짜 날 추울 때 뜨끈하게 해가지고 탁 먹으면은 땀이 쫙 나는 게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. 와.
야, 매운탕이지, 매운탕. 좋다. 이게 국물은 칼칼하면서도 수제비를 같이 끓여서 국물도 진하고, 그러면서 참깨랑 김가루가 듬뿍 들어갔으니까 이거는 맛없을 수가 없죠, 그죠? 오, 오, 좋다. 청양고추 하나 또 이게 올리니까, 야, 이 얼큰한 게, 야, 입에서 진짜 쫙쫙 땡기네요. 수제비도 쫀득쫀득하고, 아, 맛있다. 야, 와, 벌써 그냥 땀이 쫙 나네. 아니, 이거는 진짜 수제비도 수제비인데, 와, 국물이, 기가 막히네요. 기가 막혀. 수제비도 좋은데, 야, 진짜 이 국물은 밥이 땡긴다. 와, 오, 얼큰한 매운탕 먹는 것 같아요. 뜨거워. 참깨가 듬뿍 들어가서 진짜 이 고소한 맛이, 와, 참깨라면 먹는 것 같아요. 땀이 그냥 비 오듯 쏟아지네요. 와, 얼큰하다. 제가 오늘 지금 만든 양은 두 분이서 드시기 딱 좋은 그런 양이니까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날씨 추워질 때 얼큰하고 몸이 좀 뜨끈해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, 오늘 이거 보시고선 얼큰한 수제비 한번 만들어 보시면은 너무너무 좋아하실 거라 생각됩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얼큰한 참깨 수제비 만들어 봤고요. 여러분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뵐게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뵐게요. 안녕. 고맙습니다.